안녕하십니까? 며칠 쉬었더니 아주 목소리가 팡팡 나옵니다. 산속에봉이 <coughs> 도비 이리와. 오늘은 아들이 예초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을 올리려고 찍었습니다. 아드님,
예.
인사 좀 한번 하시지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직도 어색합니다. 도비야, 이리와. 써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. 어이. <coughs> 잘하십니다.
어?
잘하십니다.
그럼.
예.
그럼.
화이팅! 조심하고. 조금만 치고 내려와.
어?
조금만 치고 가라고.
조금만 치고 내려오라고?
가라고. 뭐 어디 간대.
어디가?
너 어디 간다며.
아, 알았어. 비 오니까 얼른 내려가.
알았어.
끝!
아니야, 조금 말 더 하고 끝 할 거야.
더 할 거야?
왜 네 아빠 멘트를 네가 하고 그래, 이씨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일로와, 도비. 살기 일로와. 예, 올 봄에 여기 두릅나무 심으려고 이렇게 장비로 뚝을 다 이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자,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이렇게 뚝을 요렇게 다 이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. 여긴 골이고, 그렇죠? <laughs> 그게 풀이 많아서 그래. <laughs> 그러니까 조심해. 이게 풀이 너무 많으니까 예초기가 지금 서 하다가, 아들! 아, 이거 아빠가 시범을 한번 보여야 되는데, 그걸 거기다 던지면 거기 또 깎을 건데. 철근이 있으면 지금 여기 또랑에다 집어넣어. 이렇게 했다가 치워야지. 여기 우리가 그런데 계속 던지면 계속 걸리는 거지. 계속 작업을 할 거니까. 아들! 저기 위에를 한번 쓱 날리고 밑에를 대면은 쉬운데, 이제 우리 아들이 아직 그 경험이 조금 부족해서 그래도 어쨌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아빠 또 아프다고 지가 또 지금 며칠째 지금 이거 저 밑에 이 하우스 밑에 이제 또 큰 밭이 있는데 거기 밀고 여기 밀고. 근데 풀을 봄에 한번 잡았는데 못 잡았더니 그냥 내깔려 놨더니 너무 컸어요. 그러니까 풀이 너무 크니까 예초기가 하다 서. 그래도 잘하는데. 어이! 잘해! 어이! 근데 위에를 풀이 너무 큰 데는 밑에 먼저 이렇게 저기 조지지 말고 위에를 한번 이렇게 큰 데를 한번 쓱 뭉겨. 그러면 좀 편하지. 응? 혼자 시동도 걸어. 아, 아빠 간다. 비 오니까. 사랑해.
멋있지?
어이 새끼. 아, 도비야, 일로 와. 가자. 우리 비 온다. 응? 저 아저씨 혼자 하라 그러고 우리는 가자. 응? 어이, 일로 와봐. 도비. <laughs> 그래, 가자 가자. 응. 너네 작은 아저씨 혼자 하라 그래. 끝!